네, 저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저 한겨레 남진 기자인데요. 그 연출님과 진선규 배우님에게 궁금한데 <clears throat> 연출님 일단 제목이 너무 좋게 말하면 굉장히 인상적인데 또 어떻게 보면 살짝 좀 그렇기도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제목은 어떻게 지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이야기 배경이 이제 노래방인데 그 2008년 초연 때 그 노래방이 주는 문화적인 공간으로서의 의미와 2020년의 노래방은 조금 의미가 다를 것 같아서 그에 대한 고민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 그 진선규 배우님은 사실 연극을 매년 한 편씩은 하시고 계시는데 사실 너무 바쁘면 한 해 정도는 이제 거르셔도 될 이제 스타가 <laughs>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연극 무대에 계속 오르시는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본인 극단에서 만드는 작품은 다 출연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 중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그럼 지금 네, 공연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일반적으로 저도 막 일정을 마치고 집에 가서 다 쉬시는 것처럼 저도 촬영장이나 뭐 어떤 다른 곳에서 일을 하다가 여기 간다는 좀 집같이 한 번은 와야지 제가 좀 연기를 있는 걸 써먹는 게 아니라 또 발전할 수 있고 또 얘기하면서 좀 해소도 되고 그래서 좀 쉬는 것 같이 집에 가서 쉬는 것처럼 꼭 집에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여기 오면 좀 편하기도 하고 또 지금의 부족한 것도 공유할 수 있고 그 친구들 보면서 또 배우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안 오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서 공연은 사실은 어떤 공연을 제가 딱 집어서 그것만 하진 않고요. 제가 이제 간다 공연을 다 주로 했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나이가 15년이 지나고 나서 <laughs> 못하는 공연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심폐 기능이 좀 딸리는 저희가 초반에 만든 공연들이 몸을 너무 많이 쓰고 그래서 그런 공연 말고는 이제 최대한 심폐 기능이 잘 돌아갈 수 있을 정도 숨을 잘 쉴 수 있는 거는 언제든 때가 되고 시간이 되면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심폐기능 딸리는 공연은 거울공주랑 뜨거운 여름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건 출연 못 하시겠답니다. 일단 이 제목은 제가 굉장히 어릴 때 썼던 작품이라 이 작품이 그때 이제 연애가 잘 안 되고 막 뭐랄까요, 그 행동으로는 하지 못하면서 속에서 끓어오르는 억하심정 막 이런 것들이 많은 시기에 20대 후반에 되게 그런 때는 어떻게 소리를 질러야 될까? 누가 그렇다고 해본 적은 없지만 상상을 하는데 갑자기 그렇다고 커피숍에서 소리치면 사람이 쳐다보잖아. 그리고 아, 그런 곳이 어딜까 하다가 노래방이라는 곳이 생각이 나면서 아, 이 이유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유로 노래방에 와서 이렇게 얘기만 하는 그런 <laughs> 황당한 공연을 만들면 재밌겠다가 겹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별도 했고 <laughs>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너무 옛날 일이라서 그러면서 이제 그 노래방에 오는 사연들이 놀러도 오고 어떻게도 오지만 결국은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되거나 싸우거나 울거나 뭐 여러 가지 하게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원래 이루고자 하는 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원래 노래방에 놀러 와서 노래 불러야 되는데 이루고자 하는 거를 갖다가 다르게 사용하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아이러니하게 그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 아들의 첫 대사죠. 우리 노래방 가서 얘기 좀 할까? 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우리 작품에 담는 제목이 아닐까 해서 아들의 대사를 인용해 가지고 썼습니다. 그리고 노래방 문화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거 좀 더 지나면 이제 못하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도 지금 이 선택한 이유 자체가 노래방 문화라기보다 아까 그 얘기 드린 맘 편히 얘기할 수 있는, 이거 말이 좀 웃기네요. 맘 편히라는 거랑 좀 다른데 하여간 여기서만 얘기할 법한 상황들을 만들어놨던 것이어서 조금은 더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이게 <laughs> 코인 노래방을 많이 간다고 해서 이제는 안에 들어가서 얘기는 못하겠지만 근데 아직도 남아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그 공간을 사용한 이유가 다른 의미니까 그때까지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가지고 있습니다.